자, 외환시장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유진투자선물 이병희 연구원입니다. 연구원님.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환율이 약간 반등을 하면서 출발을 했는데요. 오늘 환율 시장에 대해서는 어떤 걸 포인트로 봐야 됩니까?
네, 오늘 원달러 환율은 1원 30전 오른 1117원 30전에 시작하였고요.
네.
현재 1117원을 중심으로 강보합권에서 거래되고 있습니다. 일단 오늘 원달러 환율은 1110원의 중후반대에서 주거래 범위를 유지하는 가운데 추후 방향성 탐색을 위한 관망 장세를 연출할 것으로 보입니다. 간밤 글로벌 금융시장은 미 연준의 공격적인 3차 양적 완화에 대해 이전보다 차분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글로벌 증시는 최근 급등분에 대한 피로감을 연출하는 듯 보였고 외환시장에서 미달러화는 직전일의 폭넓은 하락에서 벗어나 반등에 성공하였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QE3의 여파로 계속 압박을 받으며 7개월 최저 수준에 머무르는 모습이었습니다. 달러의 반등으로 유로화는 어제 장중 약세를 보이며 1.3110달러대에서 활발히 거래가 이루어졌었는데요. 그러나 아직까지 유로화의 상승 모멘텀은 지속될 것이라는 전망입니다. 현재 대외 금융시장이 여전히 QE3의 영향에서 벗어나지 못한 상태이긴 하지만 강도 있는 추가 랠리 이어가지 못하면서 오늘 원달러 환율도 최근 급락에 대한 한 템포 쉬어가는 장세를 보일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간밤 역외 시장에서 원달러 환율은 1118원 50전에서 1120원의 거래 범위를 형성하였고요. 1119원 20원의 최종 호가를 기록하며 전일 외환시장 종가에 비해 1원 70전 오르며 마감하였습니다. 전일 거래 흐름에서 역외는 전주말과 같은 강력한 달러 매도세를 보이기보다는 혼조된 방향 속에서 오히려 일부 차익 실현 매물을 내놓는 등 환율의 추가가 하락을 이끌어낸 데 있어서 강도 있는 응집력을 보여주지는 못하였습니다. 결국 최근 급락분에 대해 되돌림 현상이 일부 진행되고 있는 가운데 무거웠던 시장의 포지션이 일부 정리되는 것으로 해석이 되고요. 오늘 원달러 환율은 추가적인 방향성을 보이기보다는 관망세로 접근하며 추후 환율의 방향성에 대해 고민할 가능성이 농후해 보입니다. 물론 전일과 같은 강도 있는 외국인의 주식 환전 물량이 오늘도 유입될 가능성이 있고 이에 따라 환율 상당히 무거운 흐름이 유지될 수 있겠으나 하단에 대한 지지력 또한 당국에 대한 경계감과 결제 수요 등의 요인으로 강화되고 있어 환율의 일방적인 방향성을 기대하기가 어려워 보입니다. 결국 오늘 원달러 환율은 대세 하락 추세 속에서 추가적인 새로운 모멘텀을 기다리며 현 레벨에서 크게 이탈하지 않는 범위 관망 장세를 연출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오늘 예상 환율 범위는 1114원에서 1122원입니다.
네, 원달러 환율의 연저점이 종가 기준으로 1115원 선입니다. 이걸 깨고 내려가는 원화 강세, 또 달러화의 지속적인 하락세가 나타날 가능성에 대해서는 어떻게 보시나요?
네, 일단 큰 흐름에서는 지금 가능성이 없다고 말씀드리기가 어렵고요.
네.
있을 것 같은데 일단 오늘 같은 경우는 일단 그 추가 하락으로 해서 뭐 1115원을 깰 움직임은 없어 보입니다, 오늘.
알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오늘 원달러 환율 반등을 하면서 1117원 선인데요. 오늘의 예상 범위는 1114원에서 1122원 선입니다. QE